들리시나요? 빵이 구워지는 맛있는 소리.
된 잔잔한 봄바람, 진열대에 따끈한 빵 냄새나 기다리던 그 순간처럼 커피 한 모금 아려운 창밖
하루 두 번 맛있는 빵을 굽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. 담양 카페온다의 빵에 대한 철학과 고집으로 하루 두 번 정성스레 만드는 빵.
나에는 특별함이 있지.
자신있게 선보일 수 있는 맛있는 빵을 구워내고 싶은 온다 욕심.
베이커리 카페 카페 온다. 고개를 돌리면 노을되는 바다가 있고 창밖에는 저수지와 자연 풍경, 너와 함께 편하게 쉴 공간, 룸이 마련된 쉼이 있는 카페 온다.
정성을 더해 사랑으로 구워내는 카페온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여러분은 어떤 빵을 추억하시나요? 각종 타르트와 다양한 구움 과자.
나지막한 재즈 멜로디, 커피 향 가득한 오후, 우리가 웃던 그 순간을 아직도 난 기억해.
모두가 행복해지는 특별한 날 즐기는 케이크까지 눈과 입으로 즐기는 담양 한재골 카페온다.